예, 안녕하세요. 우원식이 쪽팔리게 뭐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 아무도 정말 어 제대로 대접해주지 않는 천안문 전승절 행사에 가서 출연도 하고, 시진핑이 이 천안문 행사에서 사상 최대의 군사 퍼레이드를 펼친 거죠. 사상 최대입니다. 중국 역사상 최대의 군사 퍼레이드인데 어 이렇게 생쇼를 부린 게 이유가 있습니다. 의외로 그 이유는 우크라 러시아 전쟁입니다. 오늘 그 같은 연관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럽 안전보장군 삼만 명이 우크라 주둔을 결정했습니다. 휴전 다음 날부터 주둔하겠다는 겁니다. 구월 사일 현지 시간 파리 우크라 지원기구, 이게 의지연합이라는 이름의 기구입니다. The Coalition of the Willing, 삼십오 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거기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구월 사일 파리에서. 거기서 결정된 게, 어, 안보보장군, 그러니까 Security Guarantee Forces, 이거를 휴전 다음 날부터, 어, 우크라에 주둔시키겠다. 여기에 군대를 보내겠다고 한 나라가 유럽 이십육 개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군대는 육해공, 어, 육상, 해양, 공군 다 포괄합니다. 이만 오천 명에서 삼만 명 규모입니다. 이걸 이제 국내 어, 언론에서 얘기하기를, 어, 이제 좀 잘못 보도되는 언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당장 보내는 거 아닙니다. 휴전이 일어난다면 휴전 다음 날부터 보내는 겁니다. 예. 그 아주 좀 그 오해가 있는 거죠. 예. 러시아 당연히 반발하죠. 예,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레믈린 대변인, 우크라의 외국군 주둔 용납할 수 없어. 외국 군대 특히 유럽군과 미군에 의해 우크라 안보가 보장될 수 있을까? 전혀 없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아각거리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뭐 거의 나토 가입과 거의 동일한 수준의 그런 개런티인데, 안보, 안보 보장인데 당연히 이렇게 댕댕거릴 수밖에 없죠. 어, 여기서 이제 유럽과 미국의 입장 차이 혹은 역할 분담이 좀 있죠. 유럽은 선휴전 후 종전입니다. 그러니까 휴전, 여기 보면 ceasefire, the day after ceasefire라고 되거든요. 휴전 다음 날. 그러니까 유럽은 휴전을 전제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미국의 트럼프는 완샷에 종전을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전에 백악관에서 트럼프가 유럽 정상들 불러들였죠. 그러니까 알래스카 회담 직후에. 그때 이제 그, 어, 정상들과 환담하는 자리에서 독일 수상 메르츠가, 어, 우선 휴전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영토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 종전을 하자라고, 어, 이야기를 하니까 트럼프가 바로 현장에서 맞받아쳤어요. 아니, 완샷에 종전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유럽은 또 이, 이게 왜 이러냐면 유럽은 영토 할양 등을 포함하는 종전, 예, 종전하게 되면 이른바 territory swap이라 그러죠. 트럼프 용어로는.
영토를 일부 떼어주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장기적 휴전으로 들어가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한반도 모델입니다. 이게 스티브 코킨이 얘기해온 모델입니다. 세계적 석학, 제가 존경하는. 그래서 이 평화협상, 뭐 이거는 포괄적으로는 둘 다 평화협상인데 우리가 이제 휴전과 종전을 확실히 구별을 해야죠. 그걸 구별 안 하고 구렁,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가려고 시도했던 게 바로 문재인 각하시죠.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북한이 핵보유 정상국가가 돼요. 대한민국 헌법 삼 조를 뜯어 고쳐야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영토는 어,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영토는 어, 휴전선 이남이며 뭐 몇 월 며칠 현재의 대한민국의 실효적 지배권이 미치는 도서지역과 해양지역으로 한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무슨 일이 발생하냐. 그 다음번에 북한에서 무슨 사단이 벌어지더라도 국제사회가 북한에 개입할 명분이 없어지죠. 유엔사가 해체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평화체제가 왔으니까, 전쟁이 끝났으니까. 지금은 한국이 휴전이니까 이거는 technically at war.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전쟁 상태거든요, 한반도는. 어, 그런데 이제 평화체제가 왔으니까 유엔사가 없어지죠. 국제사회가 북한의 급변사태에 개입할 수가 없죠. 그러면 어, 중국은 뭐 그게 한국말을 잘하는 중국인들을 내세워서 어, 북한에서 공작을 하고, 그래서 북한을 직영체제로 만들 수 있죠. 직영식민지로. 김관회 싹 잡아 죽이고, 평양 집단 싹 잡아 죽이고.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그러니까 북한을 들어서 어, 베이징에 바치겠다. 평양 집단을 다 목졸라 죽여가지고 베이징에 바치겠다. 그런 아주 흉악무도한 심보예요. 이 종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거의 난 중국 간첩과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간첩일 수도 있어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그 북이 어, 남쪽의 이른바 소위 친북, 남쪽의 이른바 소위 좌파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심을 어, 가지게 되죠. 그래서 소대가리, 삶은 소대가리라고 부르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석기 동지를 굉장히 존경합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마지막까지 평양에 충성을 바쳐서 오랫동안 감옥 생활까지 하신 분입니다. 여기서 잠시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 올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이 상황 어디로 가고 있냐? 결국은 이제 러시아를 굴복시키기 위한 특단의 조치로 가는 중이다. 알래스카 정상회담에서 이제 트럼프는 뭐 곧바로 종전으로 나이스하게 갈 수 있다. 근데 만약에 그, 그 러시아가 패를 안 받으면 어 아주 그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 뭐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부터 시작을 해서 특히 중요한 거는 러시아에서 원유를 사는 나라들에 대한 징벌적 관세, 중국과 인도를 겨냥한 징벌적 관세 에, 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알래스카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그렸던 blueprint대로 가는 게 아니라 plan B로 가는 거죠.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plan B로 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증상이 여러 군데서 나타나는데요.
그때 이제 알래스카 정상회담에서 푸틴이 어, 트럼프한테 아유 뭐 젤렌스키 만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지금 러시아가 하는 말은 뭐냐면 푸틴 젤렌스키 미팅을 위해선 젤렌스키가 모스크바에 와야 한다. 전쟁 중인 나라인데 그 적국의 수도에 가요? 젤렌스키가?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어, 신변 안전보장 문제뿐만 아니라 예의도 아니고 외교 프로토콜도 아니죠. 전, 전쟁 상태의 두, 교전 상태의 두 나라인데 평화 협상을 위해서 상대방 적국, 적국의 수도로 간다? 예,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푸틴이 키예프로 와라, 이, 이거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랑 똑같은 소리죠. 어, 또한 나토 사무총장 마크 뤼터는 지금 유럽이 그 안전보장군을 우크라에 주둔하는 문제에 대해서 러시아가 반발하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 유럽 군대가 우크라에 주둔하는 것에 대해 러시아가 무슨 생각을 하든 신경 쓸 것 없습니다. 우크라는 주권국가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를 대신해서 결정하지 못합니다. 강력하게 말을 했습니다. 어, 중국에 대한 그 징벌적 관세를 포함한 특단의 조치, 이건 사실상 미국의 절대적 압도적 우위를 선언하고 증명하는 사건이 됩니다. 이 잠재적으로 매우 위험한 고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조치예요. 이게, 이게 거의 총 안 쏘는 세계 정복입니다. 세계 대전이라기보다 총을 쏘지 않는 세계 정복이에요. 줄 서 임마, 안 서면 골로 가는 거야. 이거를 관철시키는 거거든요. 자, 여기로 상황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전승절에 천문학적 돈 엄청 돈 썼어요. 뭐 몇백, 몇천억을 썼다 그러든가 몇백억을 썼다 그러든가 그래요. 예. 일, 이천억, 한화로 일, 이천억 이상 썼다 그래요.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천문학적 돈을 써서 그 군사 퍼레이드를, 사상 최대 군사 퍼레이드를 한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미국의 이런 무지막지한 조치가 이제 목전에 와 있기 때문에 눈앞에 이제 온 거죠. 이게 중국을 정면 조준하는 건데, 너희 임마 새끼들아, 러시아에서 원유 수입하잖아. 너희 관세 이백 퍼센트 뭐 이렇게 이제 중국이랑 무역 끊어버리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죽더라도, 죽을 때 죽더라도 어, 악이라도 한번 써보자. 그래서 악, 악, 악 쓰는 발악을 한 거예요. 전승절 행사가. 우원식 동지께서는 그 악, 악, 악 쓰는 발악 현장에 가셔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여기서 중국은 중국산 무기 풀세트를 과시를 했죠. 특히 신형 이동식 발사 차량 텔방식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등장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디에프 파이브 씨입니다. 또 공중, 지상, 수상, 수중 드론을 과시했습니다. 뭐 중국이 그래서 이제 무기의 자, 자급자족, 러시아에 의존하지 않는, 이 빨간 막대가 중국의 주로 러시아로부터 사들인 무기인데, 그게 전체 세계 무기 거래량의 불과 이십 년 전에는 구 퍼센트에 해당했습니다. 그게 지금은 러시아로부터 사들이는 무기양이 전체 세계 무기 거래량의 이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반면 세계 무기 수출 물량이 이십 년 전에는 삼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중국이 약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이 치고 올라가면서 중국은 이제 깨짜비가 안 되는 상황이 됐고, 어, 이게 현금이 반영돼야 되니까 일, 이 년 더 걸려요.
이제 프랑스도 한국이 따돌릴 것 같거든요. 곧. 어, 한국이 세계 이 위의 무기 수출 국가죠. 어, 리짜이밍 같은 사람이 대통령으로 있을 수 없는 나라예요. 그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져 있으니까 뭔가 있을 수 없는 혹은 이상한 어, 예외적인 일이 또 발생을 할 가능성이 있겠죠. 어, 우리가 흔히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고, 또 그것과 반대되는 뜻으로 방귀가 잦으면 똥을 싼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과연 지금 중국이 저렇게 악악 발악을 하고 있는데 저러다 진짜 중국이 사고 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혹은 지까짓 것들이 악악 발악을 해봐야 별 수 있어? 짖는 개는 안 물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라고 봅니다. 그건 형세가 그래요. 먼저 중국 쪽 형세를 보죠. 경제는 나락으로 추락해서 주저앉았죠. 지금 연 사 퍼센트, 그러니까 자기들 공식으로 사 퍼센트, 뭐 비공식적으로 추정하기에는 뭐 마이너스라고 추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회불안, 주민불안은 급증하고 있죠. 어, 중국의 동맹이라고 해봐야 꼴랑 전체주의 쿼드, 전체주의 사형제 국가, China C, 러시아 R, 이란 I, 그 다음에 북한 엔케이, 그래서 어, 크링크. 그 다음에는 뭐 실패 국가들, 베네수엘라 같은 failed state들, 이게 중국의 동맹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들은 중국을 상종 못할 국가 혹은 종이 호랑이로 보고 있죠. 친중인데도 종이 호랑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태국이 캄보디아를 패는 거. 둘 다 친중 국가거든요. 종이 호랑이로 보니까 그런 짓 하는 거죠. 종주국으로 보면 그런 짓을 못하죠. 예. 혹은 진짜 실력 있는 국가로 보면 그런 짓을 못하죠. 아주 뭐 살벌합니다. 자, 그건 중국 사이드고, 그럼 미국과 서방 사이드는 어떠냐? 미국은 나날이 강화되고 있죠. 경제 체질 강화되고 있고, 여러 가지 사회적인 기강, 그 다음에 공화국의 도덕, 그 공화주의 애국, 애국 풍조, 애국, 그 애국심 풍조, 이런 것들이 나날이 강화되고 있고, 유럽은 정신을 번쩍 차렸죠. 지금 유럽이 나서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지디피 오 퍼센트까지 방위비를 쓰겠다 그러고, 어, 거기다 중동은 바로 정돈되어 가고 있잖아요. 중동이 바로 정돈되는 근본 이유는 뭐냐면 미국이 더 이상 중동 에너지에 의존을 안 해요. 그러니까 중동에서 그 못된 짓 하는 놈들을 가만두지를 않는다고, 미국이. 가만두지 않는데 그냥 가만두지 않는 게 아니라 족집게 방식으로 어 주로 육군 없이 지상군 없이 공군과 해군으로 그냥 조져버린다고요. 그리고 지상에서의 작전이 필요할 때는 이스라엘이나 뭐 사우디 같은 데가 하고. 그러니까 중동이 이제 바로 정돈되는 거예요, 코드, 코드가. 그래서 뭐 평론가들이 하마스가 아직도 남아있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니 형세가 이렇고 그 중동의 온건 아랍 국가들이 하마스에 대한 지원을 다 끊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마스가 이란 품으로 간 거 아닙니까? 하마스는 수니야, 기본이. 수니가 시아 이란에 갔다란 얘기는 벌써 몇 년 전부터 하마스 이런 애들에 대한 지원이 다 끊겼다는 소리예요. 기억하시겠지만 그 쌍둥이 빌딩 깨뜨린 구일일 일으킨 알카에다, 얘들은 그 돈 어디서 받았어? 사우디 왕가, 뭐 저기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 왕가 이런 데서 받았어요, 돈. 알카에다는. 그, 그 왕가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건드리지 마라는 보험료로 이 돈을 줬었다고요.
팔레스타인 피엘오도 마찬가지죠. 또 피엘오에서 분파해서 나온 하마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돈들이 다 끊겨 있다고. 그리고 미국은 무지막지하게 패고 아주 족집게로 해군과 공군으로 눈치 안 보고. 호르무즈 해협 막는다 그러니까 그거 막으라 그래. 근데 그 중국이 가만히 있을까? 아니나 달라 중국이 댕댕거리고 이란한테 야 호르무즈 해협 막히면 막 우리 원유 못 받아 임마 네 맘대로 막냐? 그래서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 못 막고. 그러니까 중동이 이제 바로 정돈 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미국의 힘은 서태평양 아시아 신냉전, 즉 반중 신냉전에 초집중되죠. 게다가 미국의 군사력은 세대 진화 중입니다. 네트워크 에이아이 프레임, 그 다음에 골든돔이라고 하는 그 골든돔, 그 우주 기반, 핵심은 우주 기반, 그 그러니까 위성, 위성 기반이죠. 위성 기반 탄도미사일, 궤도 추, 그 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궤도 추적 시스템이에요. 에이치비티에스에스. 예. Hypersonic and Ballistic Tracking 어, Space Sensor 뭐 그렇게 될 거예요. 예. 그 트럼프 일기 때 시작해서 지금 이제 막 구체화되고 있거든요. 그 이 군사력이라는 게요. 어, 미국 국방부가 세계 최대의 고용주입니다. 삼백만 명이에요. 민간인까지. 그런 거대 조직이고 이게 유니폼을 입고 매뉴얼에 의해서 딱딱딱딱 규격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데라서 민간 쪽에 어떤 기술 발전이 있을 때 이걸 실시간으로 반영을 못 해요. 여기는 그게 전체적으로 시스템화되고 매뉴얼화되고 체계화돼. 그리고 체계화돼야 돼. 그리고 다른 거랑 다 연동해야 돼. 그래서 민간 쪽의 기술 발전이 보다 연속적이라면 이 군사기술과 무기의 그 발전은 이렇게 그 층계를 이루고 툭, 툭, 툭 이렇게 한꺼번에 세대 진화를 해요. 한 미국 같으면 한 이십 년 간격입니다. 그게. 중국은 어, 이라크 전쟁 이천삼 년 때 미국을 모델로 해서 돈을 써서 따라온 거예요. 근데 미국은 어, 지난 몇 년 전부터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차원으로 군사기술이, 무기가, 군사사상이, 작전사상이 세대 진화를 하고 있다고요. 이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그래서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지가 뭐 악, 악, 악 쓰면서 발악을 해봐야 이미 열차 떠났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 리짜이밍의 한국은 참 어떻게 되나요? 뭐 안, 그림에 안 맞잖아. 리짜이밍이 이런 상황에 그림이 안 맞잖아. 그럼 리짜이밍의 손아귀 속에 이렇게 붙잡혀 있는 우리들은 그림이 안 맞는 <laughs> 그런 존재가 돼버린 거죠. 서방 세계로부터 스스로 셀프 유배된 존재가 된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